최민희 과방위원장이 국민의힘 최수진 의원의 발언권을 금지한 건 어제 국정감사에서였습니다. 이번 국감에서 최 위원장 발언 시간이 전체 질의 시간의 20%를 차지한다고 문제를 제기하면서 갑질이라는 표현을 쓴 게 발단이 됐습니다.
전체 의원 감사 시간의 20%를 차지하십니다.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하세요.
열정적 국감인가 과도한 갑질인가?
그거는 팩트를 빙자해서 욕하는 건데 제가 오늘 안 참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과를 거부하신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발언권을 정지하겠습니다.
이에 여당 위원들은 발언권을 보장하라는 게시물을 노트북 앞에 붙이며 항의했고, 최 위원장은 해당 게시물이 국회 질서를 해친다며 감사가 속개하자마자 정회를 선포하며 날을 세웠습니다.
질서 유지 조항에 따라 저 표 떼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안 떼실 건가요? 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이런 신경전은 오늘까지도 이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위원의 발언에 오류가 있으면 위원장이 팩트체크를 하는 게 당연한 의무라고 두둔했습니다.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지속적이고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당부를 드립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권력남용과 갑질 운영이라며 최 위원장을 국회 윤리위원회에 제소했습니다.
당연히 윤리 제소도 할 것이고 직권 남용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법률 검토를 하고 있으니까 마치게 되면은 법적 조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극심한 여야 대립 속에 여야 의원 간의 막말과 고성이 난무했던 과방위 국정감사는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에 대한 종합감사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